안녕하세요. 꿀벌스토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LIVE-AIR 삼 상 연구 있죠. 휴머니젠의 임상 삼 상 연구, 어, 작년 삼월에 이미 종료가 됐고요. 어, 그 관련해서 어, 최근에 란셋에도 게재가 됐고 또 여러가지 논문 관련, 논문 결과 관련 소식들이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듬성듬성. 그래서 어, 며칠 전에, 한 이틀 정도 전에 미국에서 나온 자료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ews Medical Life Sciences라는 사이트에 음, 피에이치디 의학 박사죠. 이분이 이제 어, 일월 육일 날 뉴스 보도자료를 냈는데요. LIVE-AIR 임상이 이제 저유량 환자, 저유량 저산소 혈중 농도를 가진 코로나 환자에서 렌질루맙에 대한 효과성을 증명을 했다라는 소식 뉴스입니다. 음. 바로 이제 좀 넘어갈게요, 내용으로. LIVE-AIR 임상 삼 상 시험은 산소 포화도가 감소된 코로나 환자의 몸에서 과잉 면역 반응에 대한 렌질루맙의 초기 치료와 연관이 있다. 중증 코로나 감염 시 과잉 염증 반응이라는 주제로 나오는 내용입니다. 과염증 반응의 특징, 케모카인, 사이토카인의 증가, 골수세포의 활성화 및 이동 등이 있는데, 음, 과잉, 과잉 염증 반응은 전신염증 마커의 수준을 평가하여 결정된다고 합니다. 이전 연구에 따르면 지엠씨에스에프 농도의 증가는 과염증 면역 반응 초기 관련된 초기 지표이다. 코로나 감염 후에 증가된 아이알, 아이엘 식스, 인터루킨 식스에 의해서 유발되는 씨알피 수준은 질병의 중증도와 직접적인 상관관계가 있다고 합니다. 렌질루맙과 코로나 치료. 렌질루맙은 코로나 입원 환자의 임상 경과를 개선하기 위해 평가 중인 지엠씨에스에프 중화 단일 클론 항체 치료제이다. LIVE-AIR 삼 상에서 렌질루맙은 산소 포화도 감소 구십사 퍼센트 이사, 이하로 감소된 환자 또는 입원 후 이 일 이내이며 산소 보충이 필요하나 아이엠브이, 어, 침습적 기계환기죠. 침습적 기계환기는 필요하지 않은 환자에 투여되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그룹으로는 이제 대조군이죠. 코르티코스테로이드 및 렘데시비르를 포함하는 표준치료제와 함께 위약을 주입했다고 합니다. 이 삼 상 연구에서 오백이십 명의 환-, 참가자가 영 일차부터 무작위로 분류되었고요. 연령과 중증도에 따라서 무작위로 분류되었고 이십팔 일간 모니터링 되었다고 합니다. 렌질루맙 치료군이 대조군에 비해서 침습적 기계환기가 없는 생존율을 유의하게 향상시켰다고 하고요. 씨알피가 백오십 밀리그램 미만인 환자에서 현저한 개선이 보여졌고 렌질루맙이 위약에 비해서 씨알피 수치를 더 빠르게 감소시키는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부작용이 일어나지 않았고요. 내약성이 우수했다고 하네요.
최근 연구에 의하면 토실리주맙은 씨알피 중앙값 백사십삼 밀리그램으로 심각한 코로나 환자의 경과를 크게 개선시켰다고 하고, 토실리주맙은 백오십 밀리그램 초과인 환자에서, 그러니까 엄청 중증 환자죠. 아이씨유 입원 및 사망률을 감소시켰지만 백오십 밀리그램 이하인 환자에서는 크게 효과가 없었다고 합니다. 또한 이백 밀리그램 이상인 환자, 와, 완전 그 진짜 위중증, 위중한 환자 이상인 환자는 코르티코스테로이드 치료를 받았으나 구십구 밀리그램 이하인 경우에서 코르티코스테로이드의 사용은 해로울 수가 있다고 하네요. 씨알피 수준을 모니터링한 후 지엠씨에스에프 신호를 차단하는 것이 유익한 치료적 접근이 될 수 있다고 연구 결과는 얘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렌질루맙은 참고로 백오십 밀리그램 이하인 환자에서, 어, 효능이 아주 좋았다고 하죠. 결론입니다. 씨알피 수치가 렌질루맙을 이용한 렌, 어, 치료를 안내할 수 있다. 지표가 될 수 있다. 환자가 심각한 질병으로 진행될 때 지엠씨에스에프가 증가된다고 합니다. 렌질루맙을 이용한 지엠씨에스에프의 중화가 에스더블유오브이를 상당히 개선했다고 하네요. 에스더블유오브이는 이제, 어, 기계 환기가 필요 없는 생존율을 얘기를 하죠. 이 연구의 결과는 엔아이에이치가 후원하는 액티브 파이브 연구에 의해서 더욱 검증될 것이다 라고 맺은 말이 나왔습니다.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메드아카이브는 동료 검토를 거치지 않은 예비 과학 보고서를 게시함으로 결정적인 것으로 간주되거나 임상실습, 검-, 건강 관련 행동을 안내하거나 확립된 정보로 취급되어서는 아니 된다고 합니다. 참조 자료는 테메스캔의 그 임상 삼 상 LIVE-AIR 연구 이천이십이 년에 발간한 내용이, 내용에서 가져왔다고 합니다. 자, 이상입니다. 요즘 텔콘 주가 때문에 많이 힘드시고 휴머니젠 주주분들도 더더욱 많이 힘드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저는 임상 자료 하나 믿고 계속 갈 겁니다. 그래서 많이 힘내시고 저도 마찬가지로 많이 힘든데 그래도 이 임상 결과가 나중에 좋은 결과로 또 나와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화이팅입니다.